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실까요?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라고 한번 했어요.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지요? 은혜 가운데 거하신 줄 믿습니다. 제가 지난 한 주간 이렇게 새벽기도를 인도하고 또 찬양 집회를 하면서 교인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성도들이 어떤 모습으로 이 자리에 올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그래서 오늘날 기독교인들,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까? 그 부류를 나누는 것을 찾아봤어요. 그 세 가지로 크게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교회를 다니는데 예수님이 누구인지 모르는 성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교회는 출석을 하고 예배의 자리는 오세요. 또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겠지요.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라요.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종교인은 되었지만 예수님이 내 삶에 어떤 의미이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는 대로 왜 나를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셨는지, 왜 죽어야 했는지 그 의미를 모르는 성도들이 있다는 겁니다. 소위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 주일만 출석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주일 되면 의뢰 이것이 행사처럼, 의식처럼 이것을 꼭 해야만 한 주간이 끝난 것처럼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일컬어서 종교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제 그런 부분이 많이 사라졌지만 칸에 종교가 뭡니까? 라고 물으면 기독교라고 쓰는 분들이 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교회는 오기는 오는데 내가 왜 와야 되는지, 내가 예수님을 정말 어떻게 믿고 있는지 이것을 모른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누구인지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갑시다 라고 얘기하면 너나 가세요, 나는 안 갈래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한 주간 새벽기도 열심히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여러분 모두가 함께 은혜 받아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항상 어디에 가든지 어떤 부분들이 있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렸죠. 예수님이 누구인지는 알고는 있어요. 경험했어요. 체험도 했어요. 은사도 있어요. 심지어는 영안의 눈이 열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따라갑시다, 주의 일합시다라고 하면 나는 피곤해서, 여러 가지 형편이 있어서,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여기에 대해서 무슨 얘기들을 하시냐면 각 교회마다 꼭 10%의 교인들이 있대요. 그래서 그 교회 출석 인원의 10%가 진짜 기도하는 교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럼 맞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만큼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사실은 어렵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체험했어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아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씀하는 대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내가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생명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는 있어요. 체험을 했어요. 아주 어릴 때부터 배우고 깨달은 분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 예수님 따라갑시다 라고 하면 나는 못 가요 라고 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어떤 성도가 있냐면 예수님이 누구인지 당연히 알고 있죠. 왜입니까? 내 신앙에서, 내 신앙생활에서 그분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분이 어떤 분인지 분명히 체험한 분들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신앙인으로서 무엇을 해야 할까? 어떤 일을 해야 할까? 그래서 가장 먼저의 목적이 뭐겠습니까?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에 앞장서는 분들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분들이 교회 안에 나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성도님들이십니까? 첫 번째 성도님입니까? 두 번째 성도님입니까? 세 번째 성도님입니까? 세 번째시죠? 네. 여러분 스스로 아마 가슴에 손을 얹어보면 답이 있을 거예요. 당연히 세 번째가 돼야 되죠. 그런데 사실 오늘 교회의 여러 가지 모습들, 또 한국교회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면 아직도 2번에 멈추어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유대인들이 서로 다툼이 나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52절에 보게 되면 무엇을 얘기합니까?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이렇게 시작해서 서로 다투어요. 그런데 요한복음 6장 전체를 여러분들이 한번 시간을 내어서 읽어보시면 거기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실 때 먹을 때가 되었어요. 때가 되었어요. 먹여야 되는데 가질 게 아무것도 없어요. 무엇을 먹일까요? 어떤 떡을 줄까요? 제자들이 고민할 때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죠. 그 기적을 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표적으로 보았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계속 하시는 말씀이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 떡을, 이 살을 먹는 자가 구원을 받게 될 것이고 차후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의 머릿속에는 뭐가 있어요? 예수는 나사렛 목수의 아들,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웠던 인생을 살았던 아들.
저 아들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느냐? 우리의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아무리 기적을 베풀고 표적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을 전해도 어느 누구도 믿으려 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유대인들입니다. 이방인들이 아니라 유대인들이에요. 하나님을 알았던 유대인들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배웠어요. 알고 있어요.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구약 성경에 선포되어져 있어요. 말씀으로 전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알고는 있지만 믿음으로 받지 않았어요. 이게 유대인들의 다툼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알기도 했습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받았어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이 말씀만 듣고 순종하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악 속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이 땅에 내려오신 하나님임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1번에서 2번 교인에 멈춰 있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는 알아요. 그런데 따라가려 하지 않아요. 아무리 여러분 생활 속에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알아도 내 생활이 힘들고 내 삶이 힘들어서 그냥 그것은 별로 안 하고 싶어요. 그냥 나중에 예수님 믿다가 천국 가면 되겠죠. 글쎄요, 오늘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갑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알고 구원받은 감격이 있다면 그 감격을 가지고 분명히 주의 일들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멈추어 있다면 우리 스스로가 오늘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서 과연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신지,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내 삶 속에 함께하고 계신지, 또 여러분들 속에 정말 이 살과 이 피를 마실 때 참된 양식이 되고 참된 음료가 될 것인지, 이것을 우리가 마음으로 고백하는 그런 성찬 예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성찬의 의미를 찾아보면 여러 의미가 있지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과 죽음 당하신 것을 기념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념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잊지 않고 기억하고 마음에 간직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 그 사랑을 잊지 않고 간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언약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유일한 생명의 길이고 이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두 번째는 이 성찬의 의미는 세상의 죄와 욕심을 지닌 우리 스스로를 죽이는 것이에요.
저도 여러분도 인간성이 다 있지요. 인간인지라 욕심도 많고 때로는 교만하기도 하고 때로는 오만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그런 죄악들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그 모든 것을 내려놓는 시간이 바로 이 성찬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찬에 참여하기 전에 우리가 익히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고린도전서 11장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이 살과 이 피, 이 몸과 피를 구별하여 먹고 마시지 아니하면 그것이 도리어 어떻게 된다고요? 여러분들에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의미를 욕되게 하는 그러한 성찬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죄성, 우리 안에 있던 욕심, 그것을 먼저 제거하고 이 예식에 함께 참여할 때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체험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다시금 확인하는 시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냥 단지 행하는 예식이 아니라 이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일까? 그것을 함께 찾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죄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죄를 다 가지고 있어요. 인간인지라 거짓도 행합니다. 욕심도 부리고 탐욕도 행하고 심지어는 서로를 용서하지 못하고 아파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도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먹고 마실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간 되어진 육신의 모든 죄악들을 회개하고 이 예식에 참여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성찬 예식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신령한 은혜, 영적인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이 영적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오늘 본문 53절에 보게 되면 무엇을 말씀합니까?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찬에 참여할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대인들이 수군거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요? 이 사람이 어떻게 자기의 살을 우리에게 주어서 먹게 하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 사람이 어떻게 그 피를 흘려서 우리를 살릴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고백해보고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저를 따라합니다. 주님은 나의 죄와 허물로 인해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었지? 이렇게 하면 이 성찬 예식의 의미가 별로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주님의 살과 피를 양식으로 먹는다라고 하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안에 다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무엇일까요? 전 이렇게 생각해 보았어요. 오래 참는 거예요. 그리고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한량없는 사랑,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만큼은 할 수 없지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으려고 노력해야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을 때 우리 안에 분명히 주신 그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늘 듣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뜻을 찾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는 사람만이 이 은혜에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다시 살게 되고 여러분들이 거룩한 의와 진실로 이 시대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인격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인격적인 사람은 무엇일까요? 착한 사람, 선한 사람, 도덕적인 사람, 윤리적인 사람, 그것을 여러분 말씀하십니까? 그렇다면 성경의 인물들, 선조들은 아마 다 이 믿음의 자리에 이르지 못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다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되는데 그 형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혜를 얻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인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인격적으로 만난 분들은 어떠합니까? 움직이는 분들입니다. 실천하는 분들입니다. 기도합니다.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내 안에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내 안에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살과 내 피는 참된 양식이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거듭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거듭남은 무엇일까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모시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인격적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또 무엇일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 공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처럼 예수 보혈의 능력, 피 공로 의지하여 내가 나아갑니다라고 우리가 찬송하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보혈의 능력을 덧입고 그 보혈의 은혜, 공로를 힘입어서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살과 내 피는 참된 양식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주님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 그 형상을 다시 회복할 때가 되었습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이 질병이 벌써 이제 3년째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 3월 1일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PCR 검사 안 해도 됩니다. 양성이 나오면 스스로가 이제는 이겨내야 합니다. 그럼 무엇을 얘기할까요? 여러분 이제 자유다? 아니요. 우리 스스로 속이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 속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허락하신 그 사랑, 그 살과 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살과 피를 우리가 먹고 마실 때 우리 안에 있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덧입어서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지고 다시금 주의 은혜를 생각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사천읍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움츠리지 말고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그 복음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님의 살과 피가 참된 양식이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에는 부한 분들이 있습니다. 많은 재물을 가진 분들이 있어요. 물질을 가진 분들이 있습니다.
또 세상에는 어렵고 힘든 가난하고 어려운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또 세상에는 지식을 많이 가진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석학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그분의 지식은 참 뛰어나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배움의 자리에 있지 못해서 글자도 못 쓰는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까요? 저는 두 가지 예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지난 금요일에 우리 찬양 사역자들과 같이 찬양을 하고 어제 이제 토요일 아침에 우리 사역자들과 함께 아점을 같이 먹었어요. 먹으면서 잠시 얘기를 나누는데 목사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알고 있는 모 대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의 사장님의 가정이, 총수의 가정이 힘이 들대요. 그런데 장로님의 가정이 깨어졌어요. 상했어요. 아파요. 그것을 보면서 본인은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든대요. 과연 우리가 보았을 때는 부를 누리고 있고 많은 것을 가졌고 많은 것을 이미 얻었어요. 교회에서는 인정받을 수 있는 자리에 갔어요. 그런데 어떤 것이 눈에 나타났어요? 깨지고 상하고 아파하는 근심과 걱정거리가 그 안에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다 좋은 것 같은데 그런데 그 안에는 또 다른 상처와 아픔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판단해 보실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요, 어제죠, 우리 한국에 대표할 수 있는 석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지성인이라고 하는 그런 명칭을 얻었지요. 이어령 교수님이 암으로 투병하시다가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이분은 2007년도에 온누리교회에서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 안수는 성령 세례였어요. 저는 그것을 보았어요. 그 이전에 2004년도에 제가 온누리교회 집회를 갔을 때 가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하 목사님과 모든 부교역자들이 올라와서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았어요. 그때 눈물을 흘리며 고백하셨어요. 그런데 얼마 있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어령 교수님의 따님이 있죠. 이민아 목사님이라고 계셨어요. 그 목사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하게 돼요. 그리고 6년 전의 시간 동안 가정을 꾸리다가 아픔을 겪어요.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아는 한 정치인과 이혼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아이가 자폐라고 하는 판정을 받게 돼요.
그 시간을 겪으면서 힘들고 너무 어려웠겠죠. 그때 아버지로서 이어령 교수님은 어떠했을까? 한 글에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딸이 이혼하고 빈방에 홀로 앉아 있을 때, 제 아이를 잃고 주저앉아 있을 때, 병에 걸려 고통받을 때도 그때 바다에서처럼 나는 딸 곁에 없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모든 지성을 가지고 있고 모든 것을 다 가졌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분의 가정에도, 그분의 아픔 가운데도, 상처 가운데도 이러한 일들이 있었어요. 그 시간들을 겪으면서 결국은 그 딸이 먼저 하늘나라로 가죠. 암을 통해서 하늘나라로 갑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삶을 통해서 본인의 삶이 바뀌어지죠. 그래서 이 책을 써내게 됩니다. 지성에서 뭘로 갈까요? 제 이름요. 지성에서 영성으로 갑니다. 인간적인 지식을 가졌던 분이, 최고의 석학이라고 했던 분이 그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아픔과 고통을 겪으면서 주님을 만나요. 그리고 세례를 받아요. 그리고 어디로 간다고요? 영적인 생활로 갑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믿는 그런 백성, 자녀가 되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투병을 하시다가 이제 어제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아, 저 사람은 돈이 많고 저 사람은 능력이 많고 석학이고 모든 것을 다 갖추었으니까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어떻습니까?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아픔과 고통들, 슬픔들이, 근심 걱정들이 다 있습니다. 자, 그러한 분들에게 주님은 찾아오셨습니다. 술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약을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방탕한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주님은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무엇을 주셨어요? 영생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됩니다. 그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내 삶의 구주이십니다. 나의 주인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믿음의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참 귀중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어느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는 저 천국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의 몸과 예수의 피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살과 피를 우리가 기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맺겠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주님의 살과 피를 마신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우리가 준비한, 우리 교회는 성찬 키트를 사용을 하니까요. 이 성찬 키트를 통해서 예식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러분 마음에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살, 예수님의 피를 내가 먹고 마신다라고 생각하고 기도하시면서 이 예식에 함께 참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떡 한 조각, 한 잔의 포도주 마신다고 해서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생명의 양식을 먹고 또 그 먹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함께 고백하기를 원하는 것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찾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잃어버렸던 신앙의 자리, 믿음의 자리를 다시 찾을 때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잃어버렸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삶의 자리를 다시 찾을 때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삶의 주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삶의 목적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떻게요? 십자가의 그 고통, 아픔, 피 흘림을 통해서, 눈물 흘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다 살아가고 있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자리에 있기를 바라고, 특별히 성찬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 예수님의 그 대속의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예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